귀궁. 드디어 13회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과거의 비극이 현재를 어떻게 집어삼키려 하는지 충격적인 13회 예고의 시작은 바로 팔척귀입니다. 팔척귀는 또다시 원자를 노리고 그동안 사로잡혀 있었던 윤갑의 혼령을 드디어 뱉어냅니다. 풀려난 윤갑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 엄마를 보며 모든 것을 빼앗겼다고 울부짖습니다. 이 한맺힌 절규는 과연 팔척귀의 힘을 더욱 키우는 불씨가 될까요? 아니면 팔척귀에게 다른 계산이 있는 걸까요? 윤갑의 혼령이 여리의 눈에 띄게 되자 여리는 본능적으로 그를 뒤쫓습니다. 이를 본 강철은 의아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한 번 잡아먹은 혼령을 그리 쉽게 놔준다고? 일부러 왜 그런단 말인가? 강철의 이 질문은 팔척귀의 행동에 대한 의문을 증폭시킵니다. 팔척귀는 왜 윤갑의 혼령을 다시 풀어준 것일까요? 어쩌면 여리와 강철을 위험으로 끌어들이려는 교활한 함정일 수도 있다는 섬뜩한 예감이 듭니다. 한편 어둠 속에서 풍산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풍산은 윤갑의 혼령이 다 빼앗겼다며 울부짖자 원한이 더 차오르거라 하며 윤갑의 혼령을 이용하려 드는데요. 윤갑의 혼령을 또 원한귀로 만들려는 것 아닐까요? 여기에 검서관 윤갑놈만 끌어내주라고 하며 예조판서인 안석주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의 최종 목적은 윤갑의 원한을 이용해 팔척귀에게 방해가 되는 강철과 여리를 제거하려고 하는 것일 수 있다고 보입니다. 예조판서 안석주는 강철을 만나고 강철의 얼굴에는 깊은 고뇌가 스칩니다. 이러다 여리를 지키지 못한다. 강철의 불안한 예감은 과연 현실이 될까요? 이 모든 혼란의 시작은 바로 비비의 희생이었습니다. 여리로 인해 강철이 변하는 것을 본 비비는 풍산이 여리를 자신에게 보내라고 하자 여리만 없으면 강철을 지킬 수 있다고 오해하고 풍산에게 여리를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이는 비비의 착각이었고 풍산은 오히려 강철까지 유인해 비비와 강철을 싸우게 만들었습니다. 서로의 힘이 거의 소진되어 갈 때 팔척귀가 나타나 강철에게 창을 던졌고 비비는 강철을 구하려다 그 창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팔척귀는 비비의 야광주를 빼앗아 먹으며 더욱 강력해졌죠. 강철은 비비를 업고 나와 괜찮다 비비야. 내가 야광주를 뺏어올게 그때까지만. 비비는 난 형을 지키려고 한 것인데 풍산에게 속았다고 합니다. 비비는 사라지기 전 김봉인 대감이 이 모든 악행의 배후임을 밝히고 소멸했습니다. 소중한 비비를 잃은 강철은 깊은 상처를 받고 식음을 전폐하며 고통 속에 잠겼습니다. 여리야 심장이 너무 아프다. 심장을 쥐어뜯으면 이 고통이 멈추겠느냐? 대체 내가 왜 이러는 것이냐 하며 오열하고 여리는 미안해, 강철아, 비비가 그리 된 것은 나 때문이니 나를 미워해 하며 두 사람은 서로 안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 후 여리는 용기를 내어 왕에게 김봉인 대감이 팔척귀의 배후에 있음을 알렸습니다. 왕은 쉽사리 믿지 않았지만 대비로부터 충격적인 증언을 듣게 됩니다. 대비는 영인대군의 유모를 통해 풍산을 소개받았으나 그 유모가 김봉인 대감에게 협박당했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왕에게 자신의 불찰을 속죄했습니다. 대비의 증언으로 김봉인 대감의 악행이 드러났고 왕은 그를 삭탈관직하고 유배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김봉인 대감은 호송 도중 부하들의 도움으로 탈출했고 곧장 풍산을 찾아가 왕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앞에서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풍산의 눈이 번뜩이더니 팔척귀가 풍산의 몸에 씌어 김봉인 대감에게 이제 내 쓰임은 다했다며 섬뜩한 목소리로 말하고 김봉인 대감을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팔척귀는 풍산을 숙주 삼아 자신의 방해꾼마저 제거하는 잔혹함을 보여준 것입니다. 왕과 여리, 강철은 팔척귀가 탄생한 용담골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최원우 대감을 만났는데 그의 딸이 외다리 귀신에 빙의되어 있었습니다. 여리가 비방으로 귀신을 쫓아내자 귀신은 떠나면서 원한을 토해냈습니다. 최원우가 가진 그 책이 알려지면 최원우 가문은 위태로워질 것이었다. 나는 그 책을 미끼로 돈을 요구하다가 죽임을 당했고 그 책은 내가 죽은 장소에 숨겨져 있다고 말을 합니다. 최원우는 책을 찾아 불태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강철이 그를 막아섰고 책은 왕의 손에 들어갔습니다. 그 책이 바로 광암문집이었는데요. 강철은 이 책에 모든 것이 담겨 있다. 팔척귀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궁으로 돌아온 왕은 광암문집이 내용을 보고 경악하며 말합니다. 이 책의 내용이 사실이란 말이냐? 용담골은 왕실이 만든 지옥이었던 것이냐? 불타는 용담골의 끔찍한 과거가 드러나는데요. 이정이 마주하게 될 광암문집 속 100년 전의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팔척귀의 왕가에 대한 원한과 윤갑의 혼령을 이용하려는 풍산의 음모. 그리고 이 모든 혼돈 속에서 강철은 과연 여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